안녕하세요. Electrochem입니다. 예, 오늘도 이런저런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예, 이런 경쟁사 소식이죠. 이 충전 문제. 뭐 이건 제가 여러 번 얘기했지만 다시 한번 볼 때마다 참 안타깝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러니까 다양한 이야기로, 그러니까 이게 일부의 문제가 아니라 참 경쟁사들은 전기차를 과연 팔 수 있을까랄 정도로, 지금 예를 들면 쉐비 볼트 EUV 이제 신형이 또 나왔죠. 그걸 가지고 이제 600마일을 가는데, 1000마일도 아닙니다. 600마일을 가는데도 이제 고생길이 훤한 거죠. 한 600마일이면은 이제 킬로미터로 환산하면 960km인데 고작 그걸 가는데도 지난 1000마일 테스트와, 그러니까 1600km죠. 그거와 별개로 지금 이런 사연들이나 이런 것들을 찾아보면은 여기 Electrify America, EVgo, Blink, 다른 이제 서드 파티 충전소죠. 일단 충전소 관리 역시 안 되고요. 정말 관리를 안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카드 리더가 이제 결제를 해야 되는데 그게 잘 먹지 않는 경우가 상당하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아예 테슬라 슈퍼차저는 결제가 없죠. 그냥 가서 찌르면 되죠. 이게 많은 분들이 전기차를 갖기보다는 주식에 더 관심이 많으셔서 이런 충전소 지금 상황을 정말 몸소 체험을 못 하시는데, 대부분 다른 회사 충전소를 가보면 반드시 결제하라는 게 있습니다. 근데 테슬라 슈퍼차저는 결제 자체가 없습니다. 그냥 차를 세우고 꽂아버리면 되거든요. 이게 결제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이렇게 관리를 따로 해야 되고, 더 큰 문제는 결제 시스템을 on하고 결제하는 동안 시간이 간다라는 거죠. 가뜩이나 전기차 충전은 느린데, 그러니까 애시당초 구조적으로 슈퍼차저보다 더 빨리 충전하는 게 사실상 거의 불가능합니다. 이런 상황인데 거기다 관리도 안 되죠. 그러니까 좀 저 결제부터 좀 어떻게 좀 해결을 봤으면, 왜냐면 저도 타 회사 거를 써보려고 그랬다는 걸 제가 옛날에 옛날에 얘기를 많이 했었는데, 지금 1년이 지나도록 지금 신형 EUV조차도 이런 문제를 계속 겪으니까, 그리고 겨우겨우 해도 30kW, 안타깝습니다. 여러 가지 이런 여러 기사들, 여러 경험들을 미국 얘기긴 하지만 한국은 어떨지 참 궁금하긴 하네요. 근데 미국에서는 이게 격차가 벌어지면 벌어졌지, 지금 볼트 EUV 사례로만 봐도 이거는 좀 이제는 심각하고, 빨리 저 결제 시스템을 진짜 포드나 GM이 말한 대로 통폐합해가지고 테슬라 같이 최소 저거만이라도 없애야지, 현재 이런 시스템을 유지해 가면서 충전소를 확충한들 소비자들은 상대적으로 빠른 테슬라 슈퍼차저에 눈이 돌아갈 확률이 높습니다. 결국 차를 바꾸게 되고 테슬라 생태계로 들어가게 되겠죠. 제발 저 결제 시스템을 좀 개선하지 않으면은 다른 회사들은 크게 비전을 spotlight를 받긴 좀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이제 테슬라 이야기로 이제 공장 소식입니다. 좀 이제 공장 상황에 대해서 총 정리한 좀 기사가 나와서, 재미난 기사가 나와서 읽게 됐는데요. 기가 어스틴이 먼저 나오냐, 베를린이 먼저 생산하냐, 뭐 그런 얘기들인데요. 재미났던 부분이 뭐냐면 대부분의 미디어가, 뉴스 기사가 중국 공장에 대해서 얘기한 거는 이 기사가 얘기하기엔 대부분 틀렸답니다. 확실히 그러니까 중국에 대한 정보가 우리가 제한적이라고도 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테슬라에 대해서 주류 언론들이 비판적이다 보니까 그냥 중국 정보는 그냥 이게 불분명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제한적인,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안 좋은 얘기를 많이 하지만 실상 까보니까 대부분 틀렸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앞으로도 요걸 참고해서 들으면 될 것 같고요. 반면에 베를린 공장은, 독일 공장은 대부분 맞았답니다. 그래서 제가 처음에 이것도 약간 비판을 받았는데 베를린 공장이 제대로 될까, 이거 좀 delay 될 확률이 높다라는 얘기들이 많았거든요. 초기부터 많았습니다. 왜냐하면 독일에는 여러 가지 그런 법 문제들, 환경 문제들, 뭐 검사, 그리고 permission, 허가 문제들, 이런 것들이 산적해 있기 때문에 초기부터 이게 힘들다라는 얘기가 나왔는데, 아마 이제 테슬라 팬분들은 그런 것들은 이제 중국 공장 이야기와 동일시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역시 베를린 공장은 여전히 좀 그런 문제들, 그래도 물론 여러 가지 좀 그나마 이제 허가를 받는다라든지, 그리고 큰 그림에서는 절대 독일 정부가 이거를 무너뜨리지 않을 거기 때문에 그럴 거면 애시당초 보조금까지 줘가면서 허가를 해주지 않았겠죠. 그러니까 큰 그림에선 가는데 여전히 발목이 계속 질질 끌린다. 반면에 텍사스는 순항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더 빨라질 수도 있는 조짐이 보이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정리가 될 것 같고, 그러니까 부디 텍사스 공장은 지금 잘 가니까 좀 사이버 트럭이 좀 나와줬으면 좋겠고요. 진짜 제발. 근데 그것도 좀 힘들긴 하죠. 올해 안에 나오면, 올해 안에 생산이라도 하면 좋을 것 같긴 한데, 그리고 홈페이지는 여전히 올해 안에 한다고는 하지만 쉬워 보이진 않고요. 그래도 가능성은 있다. 근데 독일 공장은 아마 높은 확률로 올해 안에 생산하기가 쉽지는 않아 보인다. 그래서 모델 Y production이 아마 내년으로 갈 확률이 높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런 공장 이야기. 그리고 웃겼던 거는 중국 공장 얘기는 죄다 틀렸다. 근데 독일 공장 얘기는 처음부터 거의 다 맞았다.
뭐 이런 나중 이렇게 지나고 나서 이런 팩트 체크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이야기가 있어서 지금 현재 공장이 이렇게 돌아가고 다 잘 되면 당연히 테슬라한테 좋겠죠. 근데 그나마 중국이라든지 텍사스 공장이 잘 돌아가니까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테슬라를 그냥 차만 파는, 전기차를 파는, 그리고 이제 이런 주식에 대한 아쉬움. 근데 여전히 저는 테슬라의 그런, 이건 저만의 생각입니다. 이 성장성을 굉장히 높게 봅니다. 아, 이제는 주식이 너무 고평가된 거 아니냐. 그리고 차가 앞으로 더 팔려도 저 정도 주가가 이제 적정한 거 아니냐. 근데 많은 분들이 아직 테슬라의 다른 사업들에 대해서 너무 과소평가하는 게 아닌가. 이건 지극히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왜 그랬냐면, 아니 아직도 지금 뭐 수소 충전소라든지 이런 거조차 없는데 이 니콜라의 market cap이 5 billion 달러가 넘는다는 것과 지금 이 CCIV, 루시드죠. 얘도 market cap이 5 billion 달러가 넘는다라는 게, 그러니까 저의 항상 그런 투자 철학? 그러니까 성장성을 보지만 저도 당연히 돈 버는 일이 즐거운 일이죠, 당연히. 그러니까 높은 성장성을 찾지만 그래도 물건이 나오는 회사에 투자를 해야지. 아니 물건도 안 나오는 회사에 이리 많은 돈이 몰리는데, 그에 반해서 테슬라는 자동차뿐만 아니라 전기 자동차뿐만 아니라 차근차근 이미 어느 정도 물건을 보여주고 양산을 보여주는 것들이 있거든요. 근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과소평가되는 게 아닌가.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이제 본격적인 매출을 내면, 근데 이제 언제 될지 모르죠. 그렇지만 테슬라는 차근차근 그걸 준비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전기차뿐만 아니라 미국 정부가 제가 계속 그런 얘기했던 그 전력 그리드, 전력망, 거기에 지금 친환경으로 가려고 그러면은 현재 전력망을 다 이제 좀 갈아엎어야 됩니다. 우리의 지금 쓰고 있는 전기망은 지속적으로 전기를 공급해 주는 게 아주 좋게 되어 있지, 이렇게 친환경적인 건 전혀 도움이 안 되고, 이걸 아무리 개편한다고 해도 궁극적으로는 에너지 storage가 꼭 필요하다. 이게 있어야지 버려지는 전기도 다 세이브할 수 있고, 그리고 그런 복잡한 문제를 다 해결할 수 있다. 그거를 머리를 써서 수요와 뭐 공급을 매칭시키는 막 여러 가지 그런 프로그램을 하느니 뭐 하느니 하는 것보다 에너지 storage를 하면 이 모든 문제가 다 사라진다고 했는데, 진짜 Department Energy도 지금 이런 에너지 storage에 대한 cost reduction, 지금 이 그림은 zinc입니다. 그러니까 리튬 ion 배터리가 당장은 지금 꽤 좋은 솔루션이지만 현재 그거보다 더 좋은 solution은 hydro죠. 그러니까 물을 이렇게 지형을 이용해서 물을 이제 전기를 써가지고 위에다가 펌프질 해가지고 높은 데다 올려놓고 다시 이런 내려놔서 쓴다든지 그런 것들이 아직 미국 내에선 주류입니다. 근데 보시면 뭐 2시간, 4시간 이걸 배터리 storage로 하는데 어제 그 알려드렸던 테슬라의 그런 Megapack 이런 것들이 잘 이런 시장 수요와 정부의 흐름 뭐 이런 트렌드를 잘 맞춰갈 수 있다라는 거죠. 세상에 어느 이런 스타트업도 아이디어는 좋은 게 많으나 실제 양산을 해서 이렇게 대응할 수 있는 회사는 거의 없습니다. 저도 그런 성장성이 높은 회사를 찾고 싶은데 좋은 아이디어를 가진 회사들, 그러니까 비전이 좋은 회사들은 참 많은데 뭔가 이런 걸 만들 수 있는 상황이 와 있는 회사가 없더라고요, 거의. 물론 이제 8시간이라든지 장시간은 이제 징크 배터리라든지 뭐 인산철도 있겠죠. 아직 테슬라는 한다는 목표는 있지만 거기는 지금 가 있진 않습니다. 혹은 뭐 그래비티 배터리도 있습니다. 심지어 중력을 이용한 위에다 올려놓고 다시 이제 벽돌 같은 거 쭉 내려와서 여러 가지 이런 아이디어들. 전기차는 좀 이게 이동을 해야 되고 에너지 density가 신경이 쓰이지만 이런 사업은 특히 이렇게 미국같이 땅 넓은 나라에서는 좀 density 떨어져도 안전하고 싸면 얼마든지 전기를 저장하는 목표를 싸게 이걸 하는 게, 그래서 cost reduction을 지금 90%나 하겠다는 2030년까지, 이게 지금 현재 미국 정부의 목표인데 좋은 아이디어들은 참 많습니다. 그렇지만 아직까지 좀 대량으로 제품을 보여줄 수 있는 회사는 테슬라밖에 없다라는 점. 그리고 이런 그래프들을 보면 결국 가격이 중요하겠죠. 그러니까 테슬라도 결국은 아마 인산철을 이런 데선 주요하게 쓰지 않을까. 가격이 떨어져야지 리튬 ion 배터리로 이거를 충분히 대체할 수 있다. 아닌 그러면 이제 다른 더 좋은 아이디어들이 있으니까. 근데 그런 아이디어가 현실화 되려고 하더라도 이게 양산이 하루아침에 그냥 팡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런 걸 보고 투자를 하셔도 저는 늦지 않는다고 봅니다. 여튼 테슬라는 제품을 보여줌으로써 성장성과 실현 가능성을 동시에 이걸 보여줄 수 있는 유일한 회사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 보면은 지금 virtual power plant를 실제로 테슬라가 준비하고 있고 테스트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캘리포니아 같은 데서는 실제 조그맣게 런칭 프로그램도 했고요. 그러니까 virtual power plant가 뭐냐면 이 회사는 solar panel도 팔고 배터리도 팔고, 그러니까 에너지 storage도 팔고 에너지 생산하는 것도 팔기 때문에 이걸 종합적으로 관리를 해서, 그래서 뭐 bidding 프로그램도 있죠. auto bidding이라든지 이런 microgrid를 형성하는 발전소입니다. 말 그대로. 거기다 망 관리까지 이런 것들을 현실화해 줄 수 있는, 그러니까 종합적으로 이렇게 아예 만들어서 당장에 이거를 뛰어들어갈 수 있는 회사가 현재 미국 내에서 이게 부분적으로 좋은 아이디어라든지 이런 건 있지만 상품화에 지금 성공해서 이 시장이 커지기만 하면 이제 엄청난 수익을 내겠죠. 근데 그렇지 않아서 지금은 이게 상대적으로 시야를 못 받는 거지, 이런 다방면으로는 지금 테슬라가 엄청 잘 준비하고 있다. 그러니까 아직도 테슬라는 포텐셜이 어마무시하다. 그러니까 에너지 회사다라는 게 여기 있고, 그리고 FSD도 있죠. 근데 그 전에 보험도 팝니다. 실제로. 보험도 파는데 이게 지금 보험도 계속 확장하고 있거든요. 아직 뉴욕까지는 못 왔는데 지금 어느 자동차 회사가 보험을 같이 껴서 팝니까? 내연기관 회사도 employee들, 그러니까 거기 일하시는 분들 뭐 그런 내부적인 조금 프로그램은 전 들어봤어도 자동차 회사가 아예 보험까지 껴서 이렇게 본격적으로 파는 회사는 좀 없죠. 거기다 이제 FSD가 들어온다라 그러면은 보험 가격을 이제 더 낮출 수 있다라든지 여러 가지 테슬라는 할 수 있는 게 많습니다. 이런 생태계를 꾸려가면서. 물론 이제 보험 가격에 대해서는 제가 과거 영상을 몇 개 만들었는데 이게 딱히 근데 보험이라는 게 운전자의 경력, 나이, 상태, 성별도 영향이 있죠. 심지어. 그리고 뭐 가족이냐 결혼했냐 안 했냐 뭐 여러 가지 변수가 너무 많아서 이거 보면 엄청 쌀 수도 있고 엄청나게 비쌀 수도 있고 아직 테슬라가 이것도 완벽히 settle down 한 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완벽하다라는 건 아닙니다. 그렇지만 다른 회사들은 아이디어만 있는데 실제로 이런 시장들이 커질 걸 대비해서 미리 그래도 좀 아직은 더 가다듬어야 되지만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다 상품이 존재한다라는 거죠. 테슬라는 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고려했을 때 아니 이런 아예 제품이 하나도 없고 지금 수소 충전소조차 하나도 없고 차가 또 이거 지금 분명히 여름에 이거 Dream Edition 그 reservation 한 거 나온다 그랬는데 지금 delivery 안 되고 있죠. 얘도 불안불안한데 이런 것보다는 그래도 제품이 있는 차라리 정말 이런 SPAC 회사들보다는 진짜로 저는 제 그런 투자 철학 그런 방향성에 맞는다 하면 현대기아차가 좀 솔직히 더 낫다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그래도 제품을 만들지 않습니까? 제품이 있으니까요. 아이오닉 5라든지 지금 테슬라 대비해서 떨어지지만 그래도 차를 만드니까요. 뭐가 물건이 있고 거기에 multiple을 더하고 해야지 아무것도 없는데 0에다가 백날 100을 곱해봐야 이건 0이지. 그런 부분이 저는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이게 좀 이해가 안 돼서. 그렇지만 테슬라는 어쨌든 그런 성장성과 이런 제품들 여러 가지들이 있다. 심지어 에너지 사업부터 그리고 FSD 데이터도 많죠. 잠시 마지막 이 뉴스를 가기 전에 이런 일론 머스크의 트윗을 보면 일론 머스크도 정확히 알고 있군요. 그 summon이라고 차를 부를 수 있습니다. 저도 이거 몇 번 안 썼는데 그냥 fun trick이죠. 그러나 앞으로 이런 그 FSD 베타 9 지금 계속 돌고 있죠. 그리고 이제 트레이닝에서 이거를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이거를 이제 덮어 씌우겠죠. 지금 현재 summon이라든지 이런 기능에도 같이 single stack으로 만들어 버리면은 상당히 지금 그런 부가적인 기능들, 굳이 FSD 베타나 이런 자율주행적인 측면이 아니더라도 현재 솔직히 차들 자율주 주차 이런 벤츠라든지 뭐 현대도 있죠. 그 써보시면은 그렇게 응답 속도가 그렇게 빠르지 않은데 전 테슬라 깜짝 놀란 게 굳이 제가 기능을 활성화시키지 않아도 그러니까 미리 그렇게 활성화라는 얘기는 이렇게 차를 막 몰면서 아, 나 여기다 세워야지, 이 기능을 꼭 써야지 라고 이렇게 준비하지 않아도 이렇게 하다 보면은 100% 완벽하진 않지만 여기 세울 거냐고 막 중간중간 물어보고 그걸 자연스럽게 들어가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기능들, 그러니까 확실히 앞서 있지만 가다듬을 필요는 있는데 이런 FSD 베타를 통해서 꼭 자율주행뿐만 아니라 이런 현재 부가 기능도 더 완성형으로 그것만 하더라도 운전이 굉장히 편하거든요. 이런 면들들 참 이런 게 테슬라의 강점이죠. 그러니까 다방면으로 이건 이 회사는 참 할 수 있는 게 많다. 그래서 포텐셜을 아직도 저는 높게 봅니다. 굉장히 높게 봅니다. 자, 마지막으로는 옛날에 테슬라가 이게 마감이라든지 딜리버리 헬에 빠져가지고 그 매장에서 좌석을 조립한다라든지 초기에, 요즘은 그렇진 않은데, 그러니까 막판 소비자한테 팔기 직전에 조립한다고 기존의 회사들이 저게 말이 되냐고 엄청 비웃었던 게 기억이 나는데 참 한치 앞을 못 보는 삶이죠. 지금 포드도 똑같은 일을 하고 있습니다. 야, 참 이렇게 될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지금 semiconductor shortage 때문에 이제 칩을 얻게 되면은 지금 on-site에서, 그러니까 차를 팔기 전에 일단 차는 다 만들어지지 않은 unfinished 상태로 shipping을 하고 딜러한테, 딜러들이 그거를 이제 조립해서 최종적으로 파는, 아주 테슬라가 옛날에 그런 조립이라든지 이제 딜리버리 헬에 빠졌을 때와 비슷한 일을 지금 기존 자동차 회사들도 정말 이건 예상을 못했고, 그때 정말 테슬라에 대해서 굉장히 좀 웃었던 그런 기억이 나는데, 불과 1년 만에 본인들도 정말 알다가도 모를 지금 이런 시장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개인적으로 참 한치 앞을 못 보는 이런 그냥 그런 어떤 불확실성에서의 재미라고 할까요? 그래서 이것도 가져와 봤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도 테슬라 관련 이야기들로 찾아뵙겠습니다.